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롱지쌤 최용희 선생님입니다. 자, 우리 하오빵주니어 중국어 이 권 일 과 지난 시간에 한번 했었고요. 오늘은 두 번째 시간에 관한 영상입니다. 일 과 제목이 뭐였었는지 기억나세요?
第一课，你想吃什么？
第一课，你想吃什么？
第一课，你想吃什么？想 뭐뭐 하고 싶다 였었고요. 你想吃什么? 너 뭐 먹고 싶어? 라는 뜻이겠죠? 자, 그러면 너희들이라고 말하려면 你们 이러면 되죠. 你们想吃什么? 라고 말하면 되고, 저 만두 먹고 싶어요 한다면 我想吃 만두가 뭐였어요? 음, 왕만두는 包子라고 했죠. 我想吃包子라고 하면 됩니다. 뭐뭐 하고 싶다 읽어볼까요?
想，
다시 한번 想 먹고 싶다 어떻게 하죠? 想吃 炸酱面을 먹고 싶어요 하려면 我想吃炸酱面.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我想吃炸酱面. 잘 따라하셨습니다. 이번에는 뭐뭐 해야 한다. 要가 나왔지요. 要는 想 보다 훨씬 더 강하다고 했어요. 그래서 해야겠어, 해야 해, 할 거야 라는 표현입니다. 要 뭐뭐 해야겠다.
要，
要 먹을 거야, 먹어야겠어. 要吃 라고 하지요. 마시다는 뭐였어요?
喝，
喝 그럼 마시고 싶다. 그렇죠. 想喝. 그러면 마실 거야, 마셔야겠어 하려면요. 要喝 하면 되고요. 콜라를 마신다 하면 喝可乐 하면 되겠죠.
可乐，
可乐를 마셔요. 喝可乐. 그럼 콜라를 마시고 싶어요. 想喝可乐 하면 되죠. 물이 나왔네요. 어떻게 읽었었죠? 水
水，
水 물을 마시다. 喝水 물 마시고 싶다. 想喝水 따라하세요. 想喝水 잘했습니다.
자, 이번엔 오늘 굉장히 중요한 단어인데요. 就, 곧, 바로 뭐 이런 뜻이에요. 이거 하나를 따로 외우기보다는 이 단어는 반드시 문장 속에서 어떻게 쓰이는지를 알아야 하기 때문에 이 단어가 나오는, 就가 나오는 문장을 통째로 외워주는 게 좋아요. 중국 사람들이 아주 흔하게 쓰는 글자인데 한국인들이 잘 못 쓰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아주 중요합니다.
就
就 다시 한번 就 한 번 더 就 뭐뭐 해도 괜찮아. 그래도 돼. 그럴 수 있어. 그래도 돼. 可以. 뭐뭐 해도 됩니다. 可以.
可以。
可以.可以.可以. 음, 선생님 화장실 가도 돼요? 可以.可以. 되지, 되지. 가, 가. 라고 하면 되겠죠? 可以. 그래도 돼. 혹은 뭐뭐 할 수 있다. 뭐뭐 해도 좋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회화로 한번 연습해 볼게요. 뭐 먹고 싶어? 想吃什么? 라고 했는데 대화 한번 들어볼까요?
你想吃什么？
따라 해야겠죠? 你想吃什么? 한 번 더. 你想吃什么?
我想吃炸酱面。
我想吃炸酱面. 다시 한번. 我想吃炸酱面. 자, 이번에는 要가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해야겠다, 뭐 이런 뜻이라고 했는데요. 要不要 그러면 할래 안 할래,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뭐 이런 뜻이겠죠. 要不要喝 마실래 안 마실래, 마셔야겠어 안 마셔야겠어, 그런 뜻으로 마실래 안 마실래. 要不要喝可乐 콜라 마실래요 안 마실래요. 물론 想不想喝可乐 해도 돼요. 그럼 콜라 마시고 싶어 안 마시고 싶어 이런 표현이 되는 거고, 마실래 안 마실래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려면 要不要喝可乐 라고 물어봐도 되고, 네, 약간의 의미 차이 느끼셨지요? 要不要喝可乐 대화로 한번 연습해봐요.
要不要喝可乐？
要不要喝可乐 콜라 마실래요? 안 마실래요? 그럼 대답은 要 혹은 不要 이렇게 간단하게만 대답해도 돼요. 근데 책에서는 어떻게 했을까요?
要。
要 마실래? 싫으면 不要 라고 아주 간단하게 해도 돼요. 길게 말하고 싶으면 콜라 마실 거예요 하려면 我要喝可乐 뭐 이렇게 말해도 되긴 하죠. 근데 회화에선 간단하게 要 혹은 不要 라고 하면 됩니다.
자, 이번엔 就 아까 선생님이 중요하다고 했지요. 就가 들어간 문장 한번 연습해 볼게요.
要不要喝可乐？
要不要喝可乐? 콜라 마실래 안 마실래? 아까 앞에서의 문장은 要 마실래요? 要 하고 달라고 했었죠. 要 마실 거야, 그럴 거야. 근데 이번엔 어떻게 대답할까요?
不要，喝水就可以。
不要 안 마실래. 不要不要 안 할 거야. 不要 안 마실 거야. 왜 안 마신다고 했을까요? 뒤에 보니까 喝水 물 마시다. 就 그러면 곧 바로 可以 된다, 괜찮다. 그래서 물 마시면 돼요 라는 표현이에요. 이번에 이, 이 문장에서 就를 넣어야 아주 자연스러운 문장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물 마시면 돼요. 물 마시면 돼요. 이 문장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喝水就可以. 한 번 더. 喝水就可以. 한 번 더 천천히. 喝水就可以. 좀 더 빨리. 喝水就可以. 한 번 더 빨리. 喝水就可以. 물 마시면 돼. 喝水就可以. 잘 따라 하셨어요. 음, 다음에 실시간 수업할 때 선생님이 확인할 거예요. 잘 따라 읽으시는지.
핑핑의 어머니가 핑핑의 한국 친구 미나, 유나를 데리고 중국 음식점에 왔어요. 어떤 음식을 먹을까요?
핑핑的妈妈, 핑핑의 엄마가 나왔죠. 자, 그리고 餐厅 식당에 있습니다. 他们要吃什么? 무슨, 무엇을 먹으려고 할까요? 자, 선생님이 보니까 대충 알 것 같은데 옆에 막 저 판다들이 짜장면 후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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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있고요. 자, 본문 한번 들어가 봐요. 핑핑的妈妈, 핑핑의 엄마가 먼저 물어봅니다.
你们想吃什么？
你们想吃什么? 선생님이 좀 빨리 말하면 여러분도 좀 빨리 따라해 주세요. 你们想吃什么? 너희들 뭐 먹고 싶어? 그랬더니 핑핑이가 대답합니다.
妈，我想吃包子。
妈，我想吃包子. 엄마, 저는 包子 먹고 싶어요. 包子, 왕만두처럼 생긴 거 말하고, 말한다고 했고요.
美娜、刘娜，你们呢？
美娜, 료나, 你们呢? 미나야, 유나야, 너희들은? 하고 물어봅니다. 음, 핑핑은 吃包子, 만두 먹군요. 핑핑 想吃包子. 핑핑이는 包子 먹고 싶고요. 메이나는 뭐라고 대답할까요?
我想吃炸酱面。
我想吃炸酱面. 아, 미나는 炸酱面을 먹고 싶군요. 그러면 유나는 뭘 먹을까요?
리오나가 대답합니다.
我想吃糖醋肉。
我想吃糖醋肉. 아하, 리오나는 당醋肉가 먹고 싶은 거였군요. 리오나 想吃糖醋肉. 그랬더니 핑핑的妈妈回答, 핑핑의 엄마가 대답합니다.
你们要不要喝可乐？
你们要不要喝可乐? 너희들 要不要 원해 안 원해 뭐 할래 안 할래 喝可乐 콜라 마시는 거. 그러니까 콜라 마실래 안 마실래 이런 뜻이 되겠지요. 자, 한 번 더 따라할게요. 你们要不要喝可乐? 한 번 더 조금 빨리. 你们要不要喝可乐? 리오나가 뭐라고 대답할까요? 要 할까요? 不要 할까요?
不要，我们喝水就可以，谢谢。
不要 아니에요. 안 마셔요. 我们 우리는요. 喝水 물 마시면 就可以 그거로 됐어요. 물 마시면 돼요. 谢谢 감사합니다. 라고 아주 어, 예의 있게 대답을 하네요. 한 번 더 연습해 볼까요? 不要我们喝水就可以谢谢. 한 번 더 아주 중요한 문장입니다. 不要我们喝水就可以谢谢. 뭐뭐 해도 된다? 괜찮다? 可以. 그렇지, 그렇지. 可以. 그럼 물만 마시면 돼요. 물 마시면 돼요. 물 마시면 돼요. 중국어로 喝水就可以. 잘했어요. 우리 물 마시면 돼요. 중국어로 我们喝水就可以. 잘하셨습니다. 자, 즐겁게 재미있게 배우셨나요? 그러면 우리 실시간에 만나기로 해요. 再见.